삼각김밥 라면 하나, 우리 동네 편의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경남 함양에서 진행되는 함양 산삼 항노화 엑스포, 우리 구월 삼십일 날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이찬원님이 참석해서 우리 삼십 분 동안 공연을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제가 어제 전화를 했을 때 하루나 이틀 후에 다시 전화해달라고 해서 제가 오늘 직접 우리 상담원분과 통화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일정표상에 구월 삼십일 오후 세 시 삼십 분은 정확하다고 합니다. 근데 보통 한 삼십 분 정도 공연한다고 하니까요. 우리 찬원 씨가 우리 엑스포를 찾은 우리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 가지 얘기도 나누면서 한 네 곡에서 다섯 곡 정도 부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정확한 일정인데요. 향후 시간대가 조금 바뀔 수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제가 또 다시 한번 알아보고 정확한 일정. 하지만 지금까지는 구월 삼십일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우리 이찬원님의 공연이 엑스포 내에서 공연하는 거 정확합니다. 자, 그러면 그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종합안내 콜센터입니다.
네, 그 함양 엑스포죠?
네네.
뭐 하나만 여쭤보려고요.
네.
네, 거기 그 연예인들 참석하는데 구월 삼십일 날 우리 이찬원님 공연하나요?
네네. 네.
몇 시였죠?
저희 세 시 삼십 분입니다. 엑스포 일정에 부대 공연으로 이분들이 오셔서 하시기 때문에 개인 콘서트라 생각하시면 안 되고, 네, 축제에 오셔서, 예, 이제 한 기본 삼십 분 정도는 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 네. 아, 삼십 분 정도요?
아직 확, 네, 시간은 세 시 삼십 분이라고 이제 공지되어 있는데 몇 시까지 한다라고는 아직 저희가 공지를 못 받았습니다.
네네네네. 네네네네. 그러면 일 차적으로 구월 삼십일 세 시 삼십 분부터 네 시까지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추후에 시간이 변경되면 또 공지가 되겠네요.
네네. 네네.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 함양 산삼 항노화 엑스포가요, 지난 구월 십일부터 오늘 시월 십일까지 진행됩니다. 그런데 당초 보도자료에는요, 이찬원님이 시월 이일쯤 공연하는 걸로 전해졌습니다. 근데 제가 우리 함양 산삼 항노화 엑스포 담당 관계자랑 직접 통화를 해보니까요, 이찬원님은 현재 구월 삼십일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네 시까지 일정이 잡혀져 있다고 제가 직접 통화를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언론에 미리 보도가 돼서 참 난감하다고 합니다. 지금 일정표 상에는요, 구월 삼십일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네 시 이찬원님 단독 삼십 분 공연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가수 한 분이 추가로 지금 섭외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어느 분이 지금 섭외됐는지 그거는 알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찬원님 정식 공연 일정은 구월 삼십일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네 시까지 잡혀져 있습니다.
삼각김밥 라면 하나, 우리 동네 편의점.
우리 이찬원님이 함양군청에서 진행하는 엑스포에 출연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당초 알려진 뉴스에는요, 시월쯤에 출연하기로 돼 있는데 오늘 군청 관계자와 통화를 하니까요, 그게 잘못된 내용이라고 정정해달라고 하는데 일단 언론사에는 요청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권영찬 행복티비에서 미리 전해드립니다. 이 소식은 저희 운영자로 있는 대가정 선생님께서 알아봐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귀한 소식 전해주신 우리 대가정 선생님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찬원님 거의 단독 콘서트 공연과 다름이 없습니다. 오는 구월 삼십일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네 시까지 약 삼십 분간 엑스포에서 공연을 진행하게 됩니다. 근데 이번 공연이 구월 삼십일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네 시까지 이찬원님 공연이 삼십 분 동안 진행하는 거는 확실합니다. 근데 혹시 추후에 또 일정이 바뀌게 되면 제가 또 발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찬원, 장민호, 백지영 등 정상급 가수들 함양에 대거 온다. 이천이십일 년 함양 산삼 항노화 엑스포 조직위원회는 추석 연휴를 맞아 엑스포 성공 기원 스페셜 콘서트를 십팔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제일 행사장 메인 무대에서 개최한다고 십육 일날 밝혔습니다. 미스터트롯 간판 스타인 이찬원, 장민호, 정동원, 나태주를 비롯해 명품 보이스를 자랑하는 백지영, 태진아, 정동하 등 정상급 가수들이 출연합니다. 공연 일정을 보면 십팔 일 박강수, 박주희, 십구 일 지원이, 혜은이, 태진아, 이십 일 박서진, 장민호, 이십일 일 정동하, 정동원, 이십 일 금잔디, 이십오 일 백지영, 이십육 일 이찬원, 윤태화, 나태주가 각각 출연합니다. 십팔 일 싱어송라이터 박강수, 법대 출신 트로트 가수 박주희 공연을 시작으로 십구 일에는 트로트계 레전드 태진아, 혜은이를 비롯하여 트로트계의 군통령으로 불리는 지원이가 공연합니다. 이십 일에는 미스터트롯의 슈퍼스타 트롯 신사 장민호, 장구의 신 박서진이 출연하며 시원한 가창력과 독보적인 흥을 발산합니다. 이십일 일에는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나이가 믿기지 않은 짙은 감성과 표현력으로 최종 오 위를 차지한 국민손자 정동원과 부활의 구대 보컬리스트 정동하가 무대를 장식합니다. 이십이 일에는 각종 경연 프로그램으로 재조명받고 있는 트롯 가수 금잔디가 출연합니다. 이십오 일에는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유명한 발라드의 여왕 백지영의 무대를 만날 수 있고, 이십육 일에는 태권 트롯맨 나태주의 태권도 퍼포먼스와 팔색조 트롯 여신 설하윤의 매력적인 무대가 펼쳐집니다. 스페셜 콘서트는 오는 시월 이일부터 구일까지 다시 이어지는데 이찬원, 김혜연, 조명섭, 진해성, 신유 등이 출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 부분이 잘못 나간 부분이라고 합니다. 이찬원님은 시월 이일부터 구일까지 진행된 콘서트에 출연하지 않고요. 이번 엑스포 구월 삼십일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네 시까지 약 삼십 분간 엑스포에서 공연을 진행하게 됩니다.
또한 특별 창작 뮤지컬 기억 천년의 사랑이 오는 구월 십팔일 첫 회를 시작으로 십구일, 이십칠일, 시월 팔일 등 총 사 회에 걸쳐 국제교류장 일 층 대공연장에서 공연합니다. 천년의 역사를 지닌 함양 상림숲을 배경으로 천년 약속 사랑나무와 천년의 세월도 이겨내는 연인의 사랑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만이의 성지였던 함양 일대에서 하늘의 산삼을 전하는 십만이의 정성스러운 과정을 그린 뮤지컬 형식의 엑스포 주제 공연이 매일 이 회씩 퍼레이드와 함께 메인 무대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공연 세부 일정 및 내용은 이천이십일 함양 산삼 항노화 엑스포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공연은요, 엑스포 공연이기 때문에 입장료를 내고 참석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찬원님을 사랑하는 우리 찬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이찬원님 노래 듣고 총공하고 스밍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이찬원님 최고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찬원님만 최고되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이찬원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스 카페 한 분 한 분 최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찬원 최고, 찬스 팬카페 여러분 최고, 우리 모두 최고입니다.
살아도 같이 살아요.
살아도 같이 살아요.
죽어도 같이 죽어요.
죽어도 같이 죽어요.
끝내 이렇게 만나게 될걸.
내 이렇게 만나게 될걸.
우리 먼 길 돌았나요?
왜 우리 먼 길 돌았나요?
엇갈린 슬픈 운명 세찬 비바람
헛갈린 슬픈 운명 세찬 비바람
불고 또 불어도
불고 또 불어도
세월에 등기된 채 정을 나누며
세월에 등기된 채 정을 나누며
이렇게 한자리에 서 있던 우리
이렇게 한자리에 서 있던 우리
힘들면 내게 기대어.
힘들면 내게 기대어.
눈물을 내게 쏟아요.
눈물을 내게 쏟아요.
잡은 두 손을 놓치지 말아요.
꼭 잡은 두 손을 놓치지 말아요.
우리의 사랑 열리지.
우리의 사랑 열리지.
덧갈린 슬픈 운명 세찬 비바람
헛갈린 슬픈 운명 세찬 비바람
불고 또 불어도
불고 또 불어도
세월에 등기된 채 정을 나누며
세월에 등기된 채 정을 나누며
이렇게 한자리에 서 있던 우리
이렇게 한자리에 서 있던 우리
힘들면 내게 기대요.
힘들면 내게 기대요.
눈물을 내게 쏟아요.
눈물을 내게 쏟아요.
꼭 잡은 두 손을 놓치지 말아요.
꼭 잡은 두 손을 놓치지 말아요.
우리의 사랑 열리지.
우리의 사랑 열리지.